이거 엄청 크다, 생각보다.
그러게.
약간 정리를 좀.
응, 이 호선 타면 되게 빨리 올 수 있어.
음. 나는 그쪽 방향으로는 지하철 안 타, 거의 안 타봤어.
안 타봤어? 음, 진짜 그렇겠다.
다시 다음 주 월요일 날 봅시다.
이렇게 세트거든요. 이렇게 두 장 연결해서 붙이시면 아마 될 것 같습니다.
아.
찍으시면.
<laughs> 뭐 여기 왜 이러고 있냐? 안녕. 완전 길 한가운데에 자고 있어. 안녕. 배 움직여. 귀여워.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오, 맛있겠다. 맛있겠다. 쭉. 음. 아, 뜨거.
음, 음, 향 나.
<laughs> 괜찮아? 레몬 맛 나지? 조금 나. 응.
음, 맛있다.
음.
아, 나, 와, 예쁘다. 예. 쭈. 제가 하겠습니다. <laughs> 주문할게요.
어머, 얘 진짜 귀엽게 생겼어. 진짜 최고로 귀엽게 생겼다. 안녕. 와, 진짜 귀엽다.